제가 이번 전시에 보여드릴 작업은 키키샵인데요. 키키샵은 키키가 달콤한 케이크를 아주 아주 많이 만드는 가게예요. 어, 케이크라는 소재를 가지고 오게 된 이유는 제가 달콤한 것을 진짜 많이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사실은 케이크라고 하는 게 달콤함 말고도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 이천십칠 년에 제가 직장인이었을 때 일이 되게 많았거든요. 야근도 많이 하고. 근데 일이 끝나고 나면은 아무리 열심히 일했어도 뭔가 하루가 허무하다고 느꼈는데, 집 근처에 작은 케이크 가게를 제가 발견하고 나서 거기에 우연히 들어가게 됐는데, 어, 거기는 특이하게 빵은 하나도 안 팔고 케이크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 케이크들을 제가 보는데, 음, 그냥 뭔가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근데 케이크 하면은 배를 채우기 위해서 먹기보다는 뭔가 선물, 축하, 특별한 날 이런 의미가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갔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그 케이크들을 골라가지고 집에 와서 그냥 편하게 소파에 누워서 수저로 막 퍽퍽 퍼먹는 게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일 끝나고 집에 오면은 허무하다고 느꼈다가 뭔가 케이크를 먹는 날은 아, 그날 하루의 마무리가 좀 괜찮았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요, 케이크를 정말 많이 먹기도 했지만 그거를 사 먹지 않아도, 어, 그냥 케이크하고 떠올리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를 받는 그런 존재가 저한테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그려야 되겠다, 이거를 작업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고요. 처음에는 그래서 케이크를 개별적으로 하나씩 그림으로 그렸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모이고 나중에는 케이크샵 하나를 그리게 됐고요. 음, 근데 케이크샵을 다 그리고 나서 내가 맨날 먹는 케이크는 입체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림은 평면이잖아요. 음, 이게 뭔가 성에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클레이를 이용해서 케이크들을 조그만하게 입체로 하나둘씩 만들기 시작했고요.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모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 작고 달콤한 케이크들이 살아 숨쉬는 그런 작은 케이크 가게를 정말로 완성하게 되었습니다.